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고 특이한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금비선인장, 아프리카식물과 선인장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드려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목단입니다. 한 가족이 아주 대가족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십오 센티미터, 약 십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들 자목단 소담하고 푸짐하고요. 꽃이 계속 계속 피어줘요. 지금 요런 데 보면은 다음 꽃이 또 피려고 꽃방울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자, 꽃방울이 계속 계속 올라와 줍니다. 자목단 꽃이 예뻐요. 자주색으로 예쁘게 펴줍니다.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식물 사이즈는 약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목단입니다. 백신환이에요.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 또 이 아이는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붙어가지고 어, 나무 수형이 아주 멋지게 자라줄 거죠. 이런 아이들 백신환 군생이에요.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모양 자체가 잘생겼죠? 자, 백신환 군생이에요. 잔설봉철화입니다. 잔설봉철화 짱짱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자, 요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잔설봉철화입니다. 멋있는 인테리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또 사슴뿔 같은 모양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착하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잔설봉철화 만 오천 원 갑니다. 월궁전입니다. 하얀 몸매에 아주 가느다란 가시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꽃이 굉장히 화려해요. 꽃이 이 하얀 몸매에 꽃이 진한 주황색으로 아주 화려하게 피어주죠. 일반 선인장하고 꽃이 좀 틀려요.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개체수가 많지 않죠. 국내 실생으로 자란 월궁전입니다. 이 아이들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월궁전, 국내 실생의 월궁전이에요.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한 아이.
일반 선인장 꽃하고 꽃 모양 자체가 틀리죠, 이 아이는. 자, 월궁전입니다. 라우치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식구가 엄청 많고 한 뿌리에서 이렇게 식구가 많이 퍼져 있어요. 나이 좀 많이 먹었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꽃이 진한 체리색으로 피어주죠. 라우치예요. 아주 대품 사이즈 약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꽃이 화려하죠. 라우치입니다. 라우치와 비슷한 아이가 흑녀환이라고 또 있어요. 그 아이는 몸통 색감이 거의 이 머리 요 정수리 모양도 비슷비슷한데요. 색감이 틀리죠. 그 아이는 검은색이 많아요. 그 아이는 좀 저렴한 아이고요. 이렇게 약간 자주색, 보라색이 나오는 이런 라우치는 그 윗급입니다. 꽃은 비슷비슷해요. 흑녀환과 라우치의 비교를 해드리려고 말씀드렸어요. 이 아이들은 라우치가 되죠. 흑녀환이 아니고. 자, 아주 좋습니다. 모두 몸통 정수리가 이렇게 약간 보라색으로 되어 있죠. 햇빛을 많이 받으면 더 보라색이 되어요. 이렇게 더 보라색이 되죠. 흑녀환은 이렇게 보라색이 안 되죠. 자, 오늘 라우치와 흑녀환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판매할 아이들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그 옆에 이 아이, 이 아이도 라우치예요. 상당히 사이즈 좋아요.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만 팔천 원 보내는 라우치, 이만 오천 원 보내는 라우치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비관용입니다. 비관용, 몸매도 예쁘고 가시가 멋진 아이가 비관용이에요. 꽃은 더 말할 것 없이 우아합니다. 자, 요 비관용 대품 사이즈예요. 실생이고요. 아주 좋은 사이즈입니다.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비관용 굉장히 멋이 있습니다. 품위가 좋은 아이죠, 비관용은. 자, 이런 아이들 육만 원에 굉장히 사이즈 좋은 아이인데요. 실생이고 육만 원에 착한 금액에 보내고 있어요. 육만 원 갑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아주 좋아요. 식물이 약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도 있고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도 있고 그러네요. 비관용입니다. 아주 예쁘고 고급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시는 식물이에요. 비관용입니다.
도미스예요. 도미스. 아주 옴닥옴닥 식구들이 많이 퍼져 있네요. 나이가 꽤 먹었어요. 제가 데리고 있은 지가 한참 됐죠. 자, 요 도미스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 착한 도미스 꽃이 이쁘게 펴줄 거예요. 굉장히 식구가 많습니다. 한 뿌리에서 이렇게 식구가 많이 퍼진 거예요. 도미스입니다. 아데니움 아라비쿰은 꽃이 쉴 새 없이 피어줍니다. 이런 아이들은 몇 아이 같이 이렇게 한 군데다가 모아 놓으시면은 꽃 필 때 훨씬 더 예쁘게 감상하시기 좋아요. 아데니움 아라비쿰. 자, 꽃이 조금씩 모양이 틀린데요. 오늘은 요 꽃 보여드립니다. 튼실한 밑둥을 가지고 있는 아데니움 아라비쿰이에요. 요 아이가 방금 보신 것 같이 그렇게 꽃이 피어주죠. 꽃이 진한 분홍도 있고요. 붉은색도 있고 그래요. 근데 꽃은 피어봐야 알아요. 자, 요 아이들 오늘 하루 반짝 세일합니다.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삼만 원에 오늘 하루 반짝 세일합니다. 아데니움 아라비쿰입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게 피어주는 아이예요. 멋있는 몸통을 자랑하죠. 이 몸통이 자라면 자랄수록 옆으로만 넓게 굵게 퍼져요. 키는 별로 안 올라가고 몸집만 늘려갑니다. 가지수를 늘려가고 몸집을 늘려가고 그래요. 몸 두께를 늘려간다는 얘기죠. 굉장히 멋지게 자라줄 겁니다. 몸 색깔은 검은 녹색으로 바뀝니다. 지금도 검은색이 많죠? 아주 매력 덩어리고 포스가 좋은 아이예요. 블랙스킨입니다. 블랙스킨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좋아요. 굉장히 포스가 좋아요. 블랙스킨입니다. 식물 두께가 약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네요. 자, 이런 아이들 식물 두께 꽤 좋으네요. 이런 아이들은 구 센티미터 되네요. 육만 원에 보내는 블랙스킨입니다. 그 옆에 똑같은 블랙스킨인데요. 사이즈가 좀 더 커요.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블랙스킨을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육만 오, 육만 원과 칠만 오천 원과 두 가지 사이즈로 보여드렸어요. 비올라시입니다. 잎에 이렇게 점박이 호피 무늬도 있고요. 몸통이 동글동글하면서 예쁘게 자라줘요. 약간 반그늘을 좋아합니다.
일반 가정 베란다 같은 데서 놓으시면 딱 좋은 아이고요. 예쁘게 자라줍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착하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가격 착해요. 오천 원 보내드려요. 오천 원. 비올랏이 오천 원 가는 아이. 일반 가정에서 그냥 부담 없이 막 놓고 키우시기 좋은 아이가 이 아이예요. 비올랏입니다. 밑둥이 동글동글하고 예쁘게 자라주죠. 훔베르티라는 아이예요. 아주 성격이 착해져. 죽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마디마디 올라가면서 아주 멋이 있어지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훔베르티, 특이한 식물입니다. 삼만 원 보내드려요. 몸통에 이렇게 골이 져 있으면서 거기에 무늬가 되어 있고요. 은색과 녹색이 어울려져서 아주 멋지고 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아이죠. 훔베르티입니다. 유포르비아 수자나에예요. 수자나에 몸에 이렇게 몸통이 굵게 가면서 자라주죠. 키는 많이 안 올라갈 거예요. 꽃이 잔잔한 꽃이 펴주죠. 수자나에 사만 오천 원 보냅니다. 밑둥이 아주 좋아요. 수자나에입니다. 밑둥만 점점 점점 더 굵어지면서 자라주죠. 수자나에 사만 오천 원 가는 아이예요. 스텔라타입니다. 스텔라타 밑둥이 굉장히 튼실해요. 이 아이는 옆에 있는 잎을 잘라줘서 여기서 다시 또 그 옆으로 새로 또 나오고 있죠. 귀엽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스텔라타 이 아이들 밑둥이 좋아서 아주 보기가 좋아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스텔라타예요. 아주 좋습니다. 밑둥이 튼실해서 좋아요. 스텔라타였어요. 은간옥입니다. 분홍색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주죠. 은간옥. 이 아이 벌써 나이 먹었다고 이렇게 옆에 자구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여러 군데 나오고 있네요. 자, 은간옥 이 아이 착한 금액에 보낼게요. 삼만 원 보냅니다. 그 옆에 아이 똑같은 은간옥인데요. 이 아이는 식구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주 좋네요. 자, 이 아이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은간옥이에요. 딱 두 아이밖에 없어요. 자, 은간옥입니다.
게르단투스 마크로리저스예요. 마크로리저스 예쁘게 싱싱하게 잘 자라주어요. 굉장히 착하게 자라주는 아이죠. 마크로리저스 세일해서 팔만 원 보내드려요. 원래 가격이 좀 더 나가는 아이였어요. 팔만 원 보내는 마크로리저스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몸통도 예쁘고요. 자, 마크로리저스 팔만 원에 세일합니다.